베델과 길갈 그리고 미스바는 성령의 역사의 시간 순으로 오늘 나열되어져 있습니다. 벧길미를 대신할 때 깊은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대신교회가 이어진 이 세상 가운데서 베델을 대신하고 길갈을 대신하고 미스바를 대신하는 역사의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역사의 흐름으로 보면 분명 대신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명령을 받잡아 하나님께서 세워서 하나님 말씀을 이어가도록 만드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무엘은 사사시대를 마지막으로 통치한 사사이며 마치 왕과 같은 역할을 감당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역자입니다. 사무엘이야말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머니 한나의 서원으로 하나님의 전에서 어려서부터 에봇을 입고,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제사장의 수업을 착실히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의 생전에 전국을 순회하며 부흥회를 주도한 어쩌면 최초의 부흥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런 길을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따라가야 할 것이며, 특별히 오늘 위임 받으시는 엄 목사님의 평생에 사무엘을 대신하던 그 능력의 역사가 이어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에 나타난 서너 가지 의미를 살펴보면서 앞으로 대신교회가 이 사명을 어떻게 대신해야 되는지를 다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베델의 역사를 대신해야 합니다. 베델은 이스라엘의 나라로 세워지기 전부터 매우 중요한 역사적 사명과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기로 언약한 아브라함과 야곱이 제단을 쌓았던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성지와도 같은 곳이에요. 창세기 12장 8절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다시 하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겜을 지나 베델에 이르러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한 곳입니다. 혹시 본문 말씀이 띄워지지 않나 모르겠네요. 창세기 12장 8절에 말씀합니다. 거기서 베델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이요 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베델의 시작은 가나안이 언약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세워지고 출발되어지 않은 그들의 조상의 믿음의 뿌리가 쓰린 곳입니다.
마치 이곳 대신교회가 1976년도에 세워져서 지금까지 46년의 세월을 원로 목사님이신 우리 황 목사님에 의하여 개척되어졌고 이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시작된 역사적 의미가 있는 이곳 잘 계승되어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에요. 사람들이 예배하는 곳이지만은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주관하면 안 될 일이에요. 사람이 나서서 자기 목소리를 크게 발하면 그 제단은 무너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충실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인간의 술수를 가지고 생각하려고 하면 깊이 돌아봐야 됩니다. 베델은 이런 역사성에 의해서 창세기 28장 18절과 19절에 말씀하시기를 야곱이 장자권을 획득한 후에 형 에서의 눈을 피하여 하란으로 피하여 도망가던 길에 노숙한 처지가 되어졌을 때 이곳 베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야곱이 일찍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아멘. 야곱은 장자의 복을 이미 약속을 받았지만 그는 부모 이삭과 리브가를 떠나 홀로 피난길로 가던 중에 돌베개를 베고 땅바닥에 누워 서글픈 잠자리를 청했던 거예요. 근데 그 밤에 꿈을 꿉니다. 사닥다리가 하늘에 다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상을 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시라 말씀하시면서 야곱이 누우셨던 곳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하심으로 너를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자기가 누웠던 돌베개로 꿈을 깨어 기둥을 삼고 기름을 붓고 하나님의 집 베델을 세우고 예배드린 장소가 역사의 땅 베델입니다. 이제 대신교회가 오늘부터 다시 새롭게 이 믿음의 전통을 따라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져가는 베델을 대신하는 대신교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진 사무엘이 순회한 곳 중 또 한 곳 대신교회가 대신할 길갈로 가보겠습니다. 길갈의 뜻은 굴러간다 그런 뜻이 있어요. 왜 굴러간다 뜻을 말씀했을까요?
이 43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의 종살이하도록 그렇게 연단시키시다가 40년 광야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드셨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첫 번째 도착한 곳이 길갈이었습니다. 길갈은 굴러간다 뜻이었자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애굽의 수치가 이제는 굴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죄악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길갈은 그런 역사의 현장이란 말씀이죠. 야곱은 장자의 복을 받았지만 알 수 없는 그 불안감으로 걸어갔던 곳이었고, 또 오늘 여기 길갈은 가지고 있던 죄악과 수치가 다 굴러가게 함으로 인하여서 약속의 땅 가나안 길갈 전쟁도 해보지 아니하고 거기서 12돌을 취해서 하나님의 전을 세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역사가 여러분에 의해서 계속 이어져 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은혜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길갈에서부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길갈이 어떤 곳이었죠? 이스라엘 12지파가 모두 함께 전쟁에 참여합니다. 동쪽에 있었던 이 지파 세 지파가 왜 너희들은 거기서 땅을 정하고 가나안으로 들어오지 않느냐, 너희들이 전쟁을 회피하느냐 이랬을 때 그들은 결코 그렇지 않다 얘기하며 길갈로 다 와서 가나안 열 족속과의 싸움을 시작하고 승리하고 다시 길갈로 돌아오는 자리, 길갈에서 은혜를 받고 길갈에서 준비를 하고 길갈에서 예배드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한 사람도 이게 빠짐이 돼서는 안 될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원 목사님께 문자를 드렸어요. 교회 몇 개의 성씨들이 있으신지. 제가 아는 성씨는 황 목사님 황, 은 목사님 은, 정장로님 정, 이렇게 세 분은 제가 확실히 알아요. 몇 분이 될까 알려달라 했더니 놀랍게도요 12명을 적어 보내셨더라고요. 물론 그 외에도 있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이 12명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12명의 이스라엘 지파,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약속의 땅 길갈에 서서 가나안을 쟁취하려고 노력했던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역할 감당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당하셔야 돼요. 본교회 성도들 주무시고 계세요? 이 아멘 소리가 지금보다는 크게 나와야 될 텐데, 손님은 그렇다 치더라도 길갈에서의 모든 역사, 여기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찾게 되어지고, 여기에서 아팠던 것을 치료받게 되어지고, 여기에서 힘을 다시 받게 되어지고, 우리의 수치가 굴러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12지파 모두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외 없이 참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백성들이 길갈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당부하며 백성들을 일으켜 세운 이가 사무엘입니다. 놀라운 역사지요. 교통편도 그때 좋지 않았을 거예요. 때로는 걷기도 했을 겁니다. 때로는 노숙하며 잠을 자기도 했을 겁니다. 오늘 이 목회 자리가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쓸쓸하고 얼마나 절망적인지 모릅니다. 이제 하나님 붙잡고 전국을 향하여, 아니요 전 세계를 향하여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길갈을 대신하는 대신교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순회 집회 장소가 된 장소가 어디입니까? 어디죠? 미스바예요. 미스바는 사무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동으로 보여준 최고의 장소입니다. 엘리 집안의 몰락으로 하나님의 법궤마저 블레셋에 의하여 빼앗겨버리고 패배의식에 빠져 살고 있던 이 백성들, 이곳에 사무엘은 다 모이게 하였습니다. 왜요? 회개하기 위하여서, 통회 자복하기 위하여서, 마음을 찢게 하기 위하여서, 이 백성의 죄를 고백하기 위하여서. 전쟁 준비하려고 모인 거 아니에요. 태극기 들고 광화문에 가서 흔들려고 모인 것 아니에요. 오직 회개하기 위하여서, 오직 가슴을 찢고 통회 자복하기 위하여서. 오늘 아침에 대한민국에서 온 세계를 향하여 비보를 발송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절망감에 왜 이 젊은이들이 아무 상관이 없는 할로윈데이, 아무 상관이 없는 저들의 인생에 그 귀한 시간을 죽음으로 내몰려버렸어요. 이태원은 어두운 도시입니다. 저도 이태원을 수도 없이 가봤지만은 영적으로 어두운 곳이에요. 게이가 판을 칩니다. 동성애가 합법화되어 있는, 마치 그런 것이 허용되어 있는 것처럼 행해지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부터요. 그곳에 젊은이들이 죽었습니다. 저는 이 비보를 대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메시지다 분명히 듣습니다. 가슴을 찢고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이 민족에게 향하고 싶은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미스바는 이런 곳입니다.
미스바는 회개의 자리가 일어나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들인 성도들이 회개하지 못하고 서로를 미워하고 손가락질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무시하고 절망이 있게 한다고 하면은 무슨 희망이 있겠냐고요. 오늘 미스바에서 가슴을 찢는 회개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오늘 앞에서 찬양단으로 여러분이 선포할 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과 능력이 나타난지 모릅니다. 이 모습이 사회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이 모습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하는 행위가 오늘 대한민국을 살리고 오늘 이 대신교회가 미스바를 대신해야 되는 이 사명 가운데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다는 사실입니다. 회개치 않는 교회는 망하게 되어져 있어요. 회개하지 않는 교회는, 회개하지 않는 나라는 멸망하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를 가지고 있으면서 회개치 못하고 뻔뻔한 심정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부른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제 통회 잡아가는 역사가 오늘 목사님의 임직식을 통하여서 새 결단으로 출발하는 이 대신교회가 미스바의 사명을 대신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섰습니다. 대신교회가 베델을 대신하게 도와주시고 길갈을 대신하게 도와주시고 미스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역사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주신 우리 정정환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은 위임자 소개의 시간입니다. 뒤에 보면은 여러분들 예식서에 보면 은상원 목사님 약력에 대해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경북 군위 출신이고요. 계명대 법과대를 졸업하셨고 총신대학원을 졸업하셨습니다. 제 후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대구 중로에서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요. 저는 이제 서울에 있는 충영교회라고 이제 강남로에서 저는 안수를 받았었는데 우리 엄 목사님은 중로에서 목사 안수를 받으셨고 그리고 대신 신학연구원을 수료하셨습니다. 경력사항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잘생겼죠? 예, 아유, 진짜 훨씬 잘생겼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간 우리 사모님, 우리 일남 일녀로 된 우리 사모님 같이 자녀들하고 같이 앉아 계십니까?
앞에 예, 좀 예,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사모님 참 수고가 많으신데 한 사람 한 사람 다 찾아뵈서 인사해야 되는데 이 시간 우리 인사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 정말 제일 수고하시는 분이요, 사모님이십니다. 목회의 70%는요 사모님이 하시고 30%는 목회를 목사님이 하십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사단은요, 목사님을 넘어뜨리기 이전에 사모님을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행복하면 목사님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목사님을 잘 섬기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사모님을 잘 섬기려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목사님, 여러분들 아무리 여러분들로 인해서 은혜도 받고 또 슬픔도 당하지만 집에 가면요, 사모님이 기쁨이 있고 은혜가 충만하면요, 여러분들 마음이 다 녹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사님에게도 잘하지만 정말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정말 잘 섬겨주시면 같은 축복이 여러분들과 가정 속에 흘러갈 줄 믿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기도로 섬겨주셨으면 감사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노회장 목사님 나오셔서 서약을 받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앞으로 좀 나오시죠. 예, 오늘 선을 드셔서 또 노회 앞에, 교회 앞에, 또 성도들 앞에, 하나님 앞에 귀한 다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빙서를 받을 때 원하던 대로 이 교회 목사직을 담임하시기로 작정하십니까? 이 직분을 받는 것은 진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자 함이니 이를 본심으로 작정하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를 받는 대로 이 교회를 대하여 충심으로 목사의 직무를 다하고 범사에 근신 단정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사역에 부합하도록 행하며 목사로 임직하던 때에 성락한 대로 행하시기를 맹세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본교회 성도들 다 일어나시죠, 자리에서. 목사님 앞에 그대로 계시고 어느 성도가 서약을 제대로 안 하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대답을 가능하면 중심으로 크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묻습니다. 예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좀 드시고.
대신교회 성도 여러분, 목사로 청빙한 은상원 씨를 본교회 위임 목사로 받겠습니까? 예. 여러분은 겸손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의 교훈을 진리로 받으며 치리를 복종하시기로 승낙하십니까? 예. 목사가 수고할 때에 위로하며 여러분을 가르치고 인도하며 신령한 덕을 세우기 위하여 전력을 다할 때 도와주시기로 작정하십니까? 예. 여러분은 제가 본교회 목사로 재직 중에 한결같이 약속한 그 생활비를 어김없이 지급하며 주의 도의 영광이 되고 목사에게 안위가 되도록 모든 요긴한 일에 도와주기로 맹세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이 거룩한 약속을 이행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생각으로 어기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약속 잘 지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주의 종을 통하여서 3대 4대까지 이어져 나가는 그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